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는 하루짱님과 함께 어 라이더랑 스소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오늘은 새로운 게임 크레이지 서클이라는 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네, 저는 이거 그냥 어제 다운받았는데요. 네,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칸을 맞춰서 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정 시간, 일, 일정 시간마다 이렇게, 이게, 어, 뭐냐, 원이 안으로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아, 죽었어요. 네. 아! 이게 너무 어렵지 않나요, 여러분? 아, 근데 저도 사실 이 게임 좀 어려워서 재밌진 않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무지개를 좋아해서 어, 그냥 이거 하는 거예요. 장식용으로. 눈호강용. 이렇게 말하시면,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게 느리게 하면은 사, 이 게임에서 살으라고 어, 어, 이게 점점 느려져요. 움직이는 게. 네, 저는 그냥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 너무 어려워요. 어우! 네, 일단 재미없죠? 네, 재미없잖아요. 네, 재미없죠? 네, 재미없을 거예요. 네, 네, 지금 절대로 지금 제가 짜증나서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거예요. 네, 오늘은 그러면 사실 크레이지 서클은 아무것도 아닌 거고요. 네, 오늘은 사실은 마음의 소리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네. 네, 일단 로딩 중이고요. 아씨, 이거 안 해.